입학이면 입학,
컨텐츠면 컨텐츠,
홍보면 홍보.
안녕하세요.
우리는 홍보대사입니다.
서울시립대학교
이루미 분들은 서로를 정말 땡땡 루미라고 부르나요? 도윤 루미?
어, 저는 <laughs> 부끄러워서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캠퍼스 투어나 의전과 같이 학생들이나 다른 높으신 분들이 있는 자리에서는 가끔 쓰긴 하지만 평소에는 야, 너, 이거 저거로 더 많이 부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거는 좀. 이루미라는 이름은 어떻게 정해진 거예요?
어, 이루미는 이제 보통 캠퍼스 투어 진행할 때 어, 서울시립대를 꿈꾸다, 서울시립대와 이루다, 함께 꿈을 이루어 나가는 서울시립대학교 홍보대사 이루미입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어, 저희의 꿈과 재학생의 꿈, 또 서울시립대학교에 입학을 희망하는 수험생의 꿈을 함께 이루어가자는 의미에서 이루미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기억에 남는 의전 활동이 있으신가요?
음, 혹시 연플리 아시나요?
네.
연플리 저는 시즌 일부터 아마 시즌 삼까지 나왔을 텐데 전 혼자 다 봤거든요. 음. 거기도 학교 홍보대사가 나와요. 아마 학교 홍보대사로 활동하는 주인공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떤 여, 여학우를 그 남학생 홍보대사가 논술고사였나? 수시고사였나? 거기서 데려다주는 장면이 나와요. 저도 비슷한 일을 겪었습니다. 이번에 시립대학교 논술고사 봤었잖아요.
아.
시립대 논술고사 보는데 마감이 일 분이 남았는데 입장을 하는 학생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학생들은 늦으면 들어가지 못하니까 뛰어야 되는데 막 가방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저를 비롯해서 남자 이루미 세 명이 한 여학생을 둘러싸고 한 명은 가방 메고 한 명은 옷 들어주고 한 명은 옆에서 어, 지금 뛰시면 갈 수 있어요 하면서 세 명이 둘러싸서 들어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 그 학생 기억에는 아마 평생 남지 않을까요? 그렇게 네, 꼭 그래서 우리 학교 붙으셔서 학교에서 캠퍼스에서 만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붙으셨으면 좋겠네요.
마지막 질문이 있는데 어, 학교 홍보 방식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 학교 홍보 방식은 저희는 시선이나 스카우터 분들하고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아요. 다 같이 우리 학교의 위상 제고와 발전을 위해 힘쓰는 단체니까. 그래도 굳이 조금 다른 점을 꼽자면 아무래도 대외적으로 논술 의전이라든지 아니면 캠퍼스 투어라든지 의전 활동이나 학교 공식 홍보 활동, 예를 들어 포스터 촬영 같은 걸 이루미가 참여하고 있다는 점이 조금은 다른 점 같습니다.
지나다니다가나 막 이렇게 홍보 자료에 본인들 이렇게 얼굴이 나와 있잖아요. 그럼 어떤 기분인지 궁금했어요.
저 여기에 대한 약간 썰이 하나 있어요. 그 전농간 카페 티비 있는 거 아시죠? 티비에 지금 시대 클래스 정석 교수님 편이 아마 나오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앞에 분이 계속 보고 계시더라고요, 키오스크에서. 그래서 이제 카드를 꼽고 카드를 빼고 나오실 때 저를 보신 거예요. 보고 어?
어? 하시는 거예요. 네, 저 맞아요. 저기 앉아있는 사람 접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머쓱하게 지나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서울시립대학교 지원자들에게 말해주고 싶은 시립대에서 가장 자랑할 만한 것은?
여기서 저희 이제 시립대학교에서 우리 대학에서 가장 자랑할 만한 거는 이제 학교에서 제공하는 기회가 굉장히 많다. 교육비에서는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고 있거든요.
어, 저희가 반값 등록금인데 그럼 그 반값을 이제 서울시에서 장학금을 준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그러니까 저렴한 이미지가 아니다, 아니라 우리는 장학, 서울시의 장학생들이다 이런 이미지로 어, 소개를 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스카우터는 입학 홍보대사라고 하는데 캠퍼스 투어는 이루미에서만 담당하는 건가요? 이루미와의 명확한 차이점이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아, 네. 캠퍼스 투어 같은 경우에는 기획과 홍보팀에서 이제 신청 받아가지고 진행되는 사업이라고 들었어요. 혹시 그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교내 홍보를 할 때 캠퍼스를 직접 와가지고 이제 고등학교 학생들 혹은 중학생, 저희도 이제 중고등학생 대상으로 하는 활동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스쿨 어택이라고 해가지고 직접 찾아가는, 직접 고등학교를 찾아가가지고 치킨 피자 같은 걸 돌리고 그리고 온 사람들한테 시립대학교 기념품 그런 거를 이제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진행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는 컴패스 멘토링이라고 기존에는 오프라인으로 학생들이 직접 학교를 오면 백 주년 기념관 국제회의장을 빌려가지고 학과 멘토들이 멘티, 고등학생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직접 일 대일 혹은 일 대 삼 정도의 멘토링을 하는 게 있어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지금 줌으로 저희는 컴패스 멘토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수시박람회랑 정시박람회를 통해서 이제 수험생들을 직접 상담해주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 수시박람회 때 스카우터분들 이루미 만났잖아요. 그때 직접 입학 상담도 진행해 주시고 수시와 관련된 조언도 막 학생들한테 해주고 그러셨는데 혹시 상담 과정에서 기억 남는 썰 같은 거 있으신가요?
아, 그, 제 이게 다른 스카우터 얘긴데요. 스카우터 학생 이제 지금 영상팀장 맡고 있는 친구가 저희 마지막 날에 친구 세 명이서 와가지고 막 친절하게 그 학생들이 먼저 얘기하면서 인스타 아이디를 교환을 했다는 거예요. 그 학생들이 이번에 논술 때 딱 왔다고 논술 때 얼굴 보고 와 대박 그런 썰이 있고요.
그 수시박람회를 가게 되면 진짜 많은 수험생들이 찾아오게 되고 그 수험생들이 직접 대면을 하다 보니까 그분들의 간절함이 얼마나 깊은지를 너무 느낄 수가 있어서 저도 수험생이 된 것 마냥 계속 마음을 졸이게 되더라고요. 좀 그런 점들이 인상 깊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루미가 번호표 뽑아가지고 안내 도와드렸었잖아요.
음.
근데 그러니까 줄 서 계시면 우리끼리 이제 그냥 그 아이스 브레이킹도 해드리고 막 대화도 걸고 이제 그랬었는데 진짜 밤새가지고 새벽 세 시부터 지방에서 오신 분들도 계셨고 그리고 난 진짜 많이 느꼈던 게 그 가족의 한 아이를 이제 대학을 보내려고 음.
아,
모든 가족이 다 새벽부터 올라오셔가지고 줄을 서는데 너무 마음이 찡한 거야, 진짜로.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그럼 시선은 기술자만 들어갈 수 있나요?
어, 아니, 기술자만 뽑지 않습니다. 저희 포스터에 어, 영상 편집 기술 다룰 수 있는 사람 우대라고 적혀 있긴 한데, 근데 모집 때 혹시 언니 포트폴리오 냈어?
네.
어? 네, 저도 내긴 했어요, 사실.
네 개.
<laughs> 그래서
기술자 맞는 거 아니에요?
저는 유튜브 팀에서도 특히 기획 쪽을 좀 중점적으로 하고 있어서 제가 영상 편집을 해서 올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거기 안에서도 분업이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꼭 기술을 갖고 있지 않으셔도 충분히 활동하실 수 있고 하면서 또 배우는 게 많이 있어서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시선 들어왔을 때 이루미랑 같이 방학에 교육을 한 사 주인가 받았었어요.
음.
그래서 하면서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이루미랑 스카우터는 엠비티아이 E 성향이 많을 것 같고 시선은 I 성향이 많을 것 같다고 하시는데 사실인가요?
열한 명 중에 일곱 명이 아이라고. 처음 교육받을 때 이루미 분들은 엄청 옆에서 친해 보이시는데 저희는 혼자 다들 가만히 앉아서 첫 만날 땐 진짜 한마디도 입 뻥끗하지 않고 집에 그대로 갔거든요.
맞아.
그래서 처음 교육 때 좀 친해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회식 때도 아직 조금 조용한 편인 것 같습니다.
시선 면접 때는 어떤 거 물어보죠?
저는 처음에 에스엔에스 홍보 기자단을 모집한다 해서 신청은 했는데 감이 잘 안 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근데 저는 고등학교 때 홍보부가 있었어요, 학교에. 그래서 거기 면접에서 막 학교 교화 이런 걸 물어봐가지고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막 시립대 뭐 설립 역사 이런 거 <laughs> 외워가고 막 학교의 꽃이 뭔지 막 이런 거 외워가고 그랬는데 그런 거 하나도 안 물어보시고 좀 뭐야, <laughs> 되게 현실적인 거 바로바로 물어보셔가지고 막 지금 학교 홍보 개선 방향?
어, 어.
막 이런 거 물어보셔서
그 헤어진 씨씨 영상 있잖아요.
아!
아, 그거 너무 재밌게 봤는데 그게 또 엄청 대박이 났잖아요. 근데 그거 어떻게 기획하시게 된 거예요?
아, 이거는 <laughs> 아, 아니요.
실화 바탕인가요?
<laughs> 아니, 근데 그 저희가 그 그게 저희 첫 정기 콘텐츠였어요. 그래서 정기 콘텐츠는 하나는 이제 졸업생 선배님들 인터뷰하는 지금 시립대 천재들이라는 콘텐츠 하고 있고, 그거가 조금 정보성이니까 하나는 좀 재밌는 거를 해서 이미지 변신을 하자, 시립대. 그래서 좀 재밌는 걸 하자고 해서 그 대본을 쓰게 된 건데,
누구 아이디어였나요? 시선 팀원 중에.
그거는 유튜브 팀장님 아이디어하고 제가 기획을 하긴 했는데 유튜브 팀장님이 아이디어를 계속 이렇게 재밌게 해봐, <laughs> 좀 더 재밌게 해 이렇게 하면 제가 기획을 짜내고 다 다른 분들이 그거를 다 만들어 주시고 음.
어, 음.
그래서 그런 점이 차이점인 것 같은 게 이제 이루미하고 스카우트 분들은 조금 더 공적인 자리에서 마, 다른 분들 만날 일이 많고 저희는 재미있는 콘텐츠 뭔가 그런 걸 짜낸다는 점에서 다른 것 같아요. 이 단체에 합격하기 위해 이렇게까지 해봤다 하시는 거 있나요?
학교 유튜브 영상 보시면 작년 십육 기 이루미 분들이 올려놨던 면접 꿀팁 이런 영상이 있어요. 거기서 일단 꼭 그 회장님께서, 작년 회장님께서 이러이러한 건 꼭 해봐라 했던 것들이 있었는데 <laughs> 무조건 상대방이 말을 하면 귀를 쫑긋하래요. 최대한 그 사람에게 몸을 기울이고 최대한 그 사람의 말을 잘 듣는 것처럼 표현하라고 해서 그것이 면접, 면접이 이루미는 작년에 거의 한 시간 동안 면접을 봤어요. 그래서 그 한 시간 내내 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막 조금씩 평소에도 상대방하고 얘기할 때 그런 노력들을 좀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저랑 같은 면접 봤던 친구들 모두 다 한 명이라도 얘기하면 다 쳐다보고 생각해서 <laughs> 계속, 계속 이렇게 끄덕끄덕하고 그랬었어요.
스카우터가 입학 홍보대사다 보니까 이제 입시 정보랑 입시 동향 같은 것들을 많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어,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천이십이 학년도 그런 입시 정보들을 유튜브로 계속 보면서 공부를 했었고, 실제로 면접 질문으로 입시 정보 이런 거 아냐, 그래서 제가 이제 학종은 어떠어떠하고 그래서 저희 학교 경영학부 인재상 어떠어떠합니다 뭐 이런 걸 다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박수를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뿌듯했던 경험이 있고, 전 스카우터를 진짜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스카우터 사행시를 준비해서 이제 보여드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 단체가 다른 단체보다 이거는 조금 더 뛰어나다 하는 거 있을까요?
아, 이건 제 개인 취향이긴 합니다. 개인 취향이긴 한데 이제 스카우터분들 스카프랑 넥타이 하시잖아요.
음. 음.
그 넥타이 디자인은 이루미가 스카우터보다 낫다. 음. 제 개인 취향입니다. 저는 약간 파란색 계열을 좋아해서 파란색 계열의 이루미 넥타이를 좀 더 좋아합니다.
아. 저희는 아무래도 홍보 기자단이라 평소에 유튜브 모니터링도 많이 하고 회의에서도 계속 아까 말씀드렸지만 계속 재밌는 걸 내놓으라고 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 만큼 뭔가 트렌드 반영이나 아이디어가 제일 좋지 않나.
음.
음. 저는 이제 컴패스 멘토링을 하게 되면 음. 정말 수험생이랑 일 대일 상황으로 그러니까 조금 진솔한 얘기로 답변하고 질의응답하는 그런 게 있어서 스카우터가 수험생들과는 제일 가깝지 않나.
음. 어, 이제 마지막으로 세 단체 각각 이제 곧 다음 기수를 만나시게 될 텐데 다음 기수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 같은 거 있으실까요?
이루미 십팔 기에 지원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면접도 생각보다 어려웠을 거고 서류도 생각보다 작성하기 어려웠을 텐데 그 이 주에서 삼 주간에 가량 고생하신 점 높이 사서 여러분들 뽑힌 거니까 정말 자부심 가지고 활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간 힘든 일도 많고 생각보다 홍보대사라는 무게감이 꽤나 무거워요. 그 무게감을 잘 이겨내시고 학교 홍보를 위해 끝까지 힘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계속 수험생들을 위한 콘텐츠를 많이 제작을 했었는데 이제 내년부터는 재학생들도 같이 즐길 수 있는 콘텐츠를 많이 제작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다 같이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고 어, 딱 어제 십오 기 면접을 봤었어요. 그래서 그들, 그들의 이제 뭐 열정이나 그런 것들 많이 느꼈었고 어, 능력자가 이번에 그러니까 능력자들이 지원을 많이 해가지고 저희도 내년이 많이 기대가 되는데 어, 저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도록 내년에 <laughs> 수험생들을 위해서 어, 많이 열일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시선이 아직 사 기밖에 안 된 초기 단체지만 그래도 그만큼 우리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 나갈 수 있으니까 다들 재미있게 와서 <laughs> 재밌는 컨텐츠 만들면서 학교 홍보하는 그런 소중한 기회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시립대학교 발전을 위해 힘써주시고 계신 세 단체가 모여봤는데요. 이렇게 세 단체가 학교 홍보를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사실 모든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알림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와!